대박, 여러분. 제가 진짜 레알로 재출전 아니지만 그 무슨 무슨 봄이라는 이따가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거고요. 네, 천점 없이 다른 방법으로 제가 영상 알로에님 거 보고 있었는데 거기에 어, 샬라샬라 그게 있어가지고 그, 그거를 봤는데요. 어, 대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천점 말고 오늘의 주인공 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네, 감자 전분. 다른 건 안 된, 안 될 것 같고요. 감자 전분만. 그리고 요거. 요거. 저, 그, 그분하고 진짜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이번엔 안 망할 것 같고요. 목공풀. 네, 요거 준비해주세요. 숟가락으로 하려다가 말았고요. 요거는 수익가자던 그거 한인점에서 그거 곤약인가 뭔가 그거 먹어서 그거 깨끗 닦고 했고요. 일단 전분부터, 아, 숟가락이 없구나. 네, 담았습니다. 통이 너무 작아서 이걸로 바꿨고요. 저는 보이시나요? 보이는지 모르겠고요. 네, 이렇게 담아줬고요. 이게 삼분의 일인가? 그만큼 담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일단 담아, 일단 짜도록 할게요. 이게 삼분의 일인지 삼분의 삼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많이 짠 듯해요. 많아 보였거든요. <laughs> 이게 이렇게 목공풀을 계속 조절하면서 이게 덩어리가 계속 안 된다면은 계속 이렇게 목공풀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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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고 넣고 섞고 넣고 섞고 넣고 이렇게 계속 해야, 하면서 덩어리가 될 때까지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로션은 퍽퍽할 때 넣는 거고요. 네. 할... 네, 다 됐는데 이게 목공풀이 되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가 될 때까지 해주세요. 이거를 섞으다가 완전히 이렇게 딱 덩어리가 딱 뿅 하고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딱 해다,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덩어리인 것 같다 이렇게 느낄 때 딱 꺼내서 손으로 조물딱 조물딱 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목공풀도 되게 많이 필요하니까 제가 넣은 양망, 양, 양에 조금만 그, 거기에 더 넣어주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목공풀 되게 많이 썼다는 그런 소리니까. 그리고 이쑤시개 말고 이런 걸로 써주세요. 그리고 이제 로션을 발라주시는데 제가 로션을 살짝 발라줘요. 진짜 소량. 요만큼? 요만큼 발라뒀는데 손에 다 묻고 난리가 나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소량만. 나는 아까 덜어낸 게 있거든요. 너무 난리법석이어서. 저는 일단 요만큼 해서 이것도 섞다 보면 되게 난리법석돼요. 그래서 손에 다 묻고 해서 이거 정말 저 만족했습니다. 정말. 네, 이렇게 됐어요. 이거, 이거, 이거를 한 반 정도 넣어줬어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네, 정말 유용하게 잘 쓸 것 같고, 단면은 진짜 깔끔합니다. 이렇게 진짜 깔끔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완성입니다. 빠이빠이.